하이엔드 스피커도 이거 없으면 결국 최대 효율 못냅니다. 스피커 스탠드 조절 가능 높이 미끄럼 방지 서라운드 사운드는 당신의 오디오 경험을 새롭게 만들어드립니다. 흔들림 없는 사운드를 원하시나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 혁신적인 스탠드는 조절 가능한 높이로 다양한 환경에 맞춰 완벽하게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춰져 있으니 소리의 질을 방해하는 요소는 더 이상 없겠죠? 사용자들은 조절 가능한 높이가 특히 유용하다고 입을 모으고 안정적인 음향 덕분에 모든 음이 생생하게 전달된다고 칭찬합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최고의 오디오 경험을 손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서라운드 사운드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혁신적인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테이블 클립형 스피커 브래킷 HiFi 서라운드 6에서 8인치 모니터 스피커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데스크탑 오디오 경험을 한 차원 높여보세요. 스피커가 흔들려 소리가 왜곡되는 문제는 이제 그만. 이 브래킷이 데스크탑에 강력하게 고정되어 흔들림 없는 완벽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통해 데스크탑에서 안정적으로 고정된 상태로 맑고 선명한 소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특히 오디오 리프트 기능 덕분에 사운드 품질이 극대화되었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당신의 오디오 환경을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트렌디하고 스마트한 선택으로 풍부한 서라운드 사운드를 만끽하세요. 소리의 혁신을 선도하는 HiFi 오디오 서브 우퍼 충격 흡수 스피커 패드를 소개합니다. 음악 감상을 방해하는 스피커 진동, 이제 그 고민을 종식시킬 차례입니다. 에리스 오디오의 이 혁신적인 패드는 스피커의 진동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음질을 확연히 향상시킵니다. 깨끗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으로 인해 스피커의 진동이 눈에 띄게 감소하고 더 깨끗한 사운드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이는 오디오 애호가들 사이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며 그들의 열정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여 한 차원 높은 청취 경험을 누려보세요. 최고의 사운드 퀄리티를 위한 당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